심현섭과 정영림 부부의 행복 이야기. 중년이 되어 삶이 어느 정도 안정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사랑은 젊은 시절에만 해당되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심현섭과 정영림의 이야기는 사랑은 나이에 관계없이 언제든지 꽃을 피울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줍니다. 이들은 단순히 유명한 커플이 아닌 진정한 사랑과 결혼 생활의 인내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삶의 도전에서 시작되었지만 바로 사랑과 끈기 덕분에 서로에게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심현섭과 정영림은 우리가 인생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 수 있지만 믿음과 인내가 있다면 언제든지 진정한 사랑과 동반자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영감을 줄 뿐만 아니라 인내와 희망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줍니다. 혹시 중년의 나이의 사랑이 여전히 낭만적이고 꽃피울 수 있을지 궁금한 적이 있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지켜보세요. 심현섭과 정영림이 나누는 사랑과 결혼 생활에서의 행복을 찾는 비결을 함께 알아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사랑에 나이가 없으며 언제든지 새로운 시작을 할 기회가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일 것입니다. 모든 분들이 나이에 상관없이 인생에서 진정한 사랑을 찾고 삶의 여정 속에서 행복하고 평화로운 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사랑과 행복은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소중한 선물입니다. 첫 번째, 먼저 자신을 사랑하세요. 우리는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행복을 찾는 첫 번째 비결 중 하나입니다. 자아 사랑은 자만이나 오만이 아니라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비록 모든 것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자신을 행복하게 여기고 사랑할 때 비로소 다른 사람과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자신을 돌보면 우리의 마음도 평온하고 아름다워지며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끌어들이게 됩니다. 두 번째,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인생의 도전 과제를 헤쳐나가는 데에 강력한 기초가 됩니다. 특히 중년의 나이에 사랑을 찾을 때 우리는 미래에 대한 걱정, 지나간 사랑의 기회, 혹은 시간의 흐름에 대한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멋진 계획을 준비하셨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마음을 여는 것은 단순히 사랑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평안과 인도를 찾는 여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밝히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분을 신뢰할 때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느끼게 되며 그 평화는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열린 마음을 만들어줍니다.
중요한 것은 아무리 어려운 상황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가 마주할 최고의 계획을 준비해 주신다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사랑은 우연이 아니라 그분의 멋진 계획의 일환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 걱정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믿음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우리는 사랑을 찾는 여정에서 외롭지 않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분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모든 걱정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돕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사랑이 단순한 감정이나 욕구가 아니라 두 영혼 사이의 깊은 연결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믿음을 통해 사랑을 바라보면 진정한 사랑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알게 되고, 우리가 올바르게 살며 하나님을 신뢰할 때 사랑은 정확한 순간에 정확한 사람과 함께 찾아온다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믿으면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 마태복음 21장 22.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실 때 사랑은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급하게 찾지 않아도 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올바른 사람과 올바른 시간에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 핵심 가치를 우선시하세요. 중년의 나이에 사랑을 찾는 데 중요한 또 하나의 비결은 관계에서 당신이 원하는 핵심 가치를 분명히 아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외적인 요소나 완벽한 상대에게 끌리기 쉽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진정 중요한 것이 외적인 모습이나 일시적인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깊이 있는 품성임을 깨닫게 됩니다. 정직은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입니다. 중년의 나이에 사랑을 찾을 때 진심으로 나누고 경청할 수 있는 사람을 우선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약점이나 과거의 실수를 인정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진실함이 있어야만 관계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진실에서부터 시작되며 진심으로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 사랑은 진정한 사랑으로 돌아옵니다. 정직 외에도 이해와 나눔은 사랑하는 관계에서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중년의 나이에 우리는 많은 도전과 상실을 겪어왔기 때문에 서로의 어려움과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깊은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을 만난다면 그것은 진정한 사랑의 증거입니다. 존중 또한 중요한 가치입니다. 관계에서 상호 존중은 행동을 통해 나타날 뿐만 아니라 서로를 어떻게 바라보고 대하는지에서 드러납니다. 존중은 신뢰와 안전을 쌓을 수 있는 기초가 되며 각자가 존중받고 소중히 여겨진다고 느낄 수 있게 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호 존중이 없는 곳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가치를 분명히 알고 이를 삶에서 우선시하면 당신은 더 이상 허무하거나 얕은 사랑을 찾지 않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며, 그 사람은 당신의 남은 삶을 함께할 수 있는 진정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네 이웃을 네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하셨을 때, 당신이 그 사랑을 진심과 존중으로 다른 사람에게 줄 때, 그 사랑은 하나님께서 주신 훌륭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네, 매일의 삶에서 기쁨을 찾기. 중년이 되면 우리는 종종 삶을 돌아보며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룬 건지 자문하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나 외적인 성공이 아니라 삶의 매 순간에서 기쁨을 찾는 방법입니다. 단순한 것에서 기쁨을 찾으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행복해지며 주변 사람들과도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 연결은 감정적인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 생활이나 연애 관계는 언제나 낭만적인 순간만 가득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서로 대화하거나 공원에서 산책을 하거나 함께 요리를 하는 등 소소한 일들이 깊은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단순한 일들이 긴 시간 동안 지속되는 사랑을 위한 튼튼한 기초가 됩니다. 그런 작은 기쁨을 찾고 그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순간들에서 진정한 연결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는 현재 가지고 있는 것에 충실히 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이나 이루지 못한 것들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현재의 아름다움을 놓치지 마세요. 때로는 일과 삶의 바쁨 속에서 사랑이 단순한 일에서 시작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고 살 때가 있습니다. 행복한 감정은 특별한 사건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좋아하는 활동에서, 그리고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보는 일에서 찾아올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행복한 사람은 주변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이 즐겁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살면 자연스럽게 건강한 환경을 만들고 같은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큰 선물은 기쁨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삶 속에서 기쁨을 찾으면 당신은 평화를 느낄 수 있고 그 평화가 사랑을 끌어들일 것입니다. 매일의 삶에서 기쁨을 찾으며 당신은 정신적으로 더 건강해질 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정신을 갖추고 인생에서 다가오는 놀라움을 준비할 수 있게 됩니다. 마음이 가볍고 즐겁다면 사랑은 쉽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과 주변 세상 사이의 자연스러운 연결입니다. 다섯 번째, 새로운 사랑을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 중년기에 접어들며 많은 사람들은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것에 대해 망설여지기도 합니다.
과거에 대한 걱정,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 혹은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이 그 이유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행복을 찾기 위해서는 새로운 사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는 결코 쉽지 않지만 중요한 과정입니다. 먼저 사랑을 다시 한다는 것은 과거를 대체하거나 새롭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계속 써내려가는 기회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사랑은 항상 우리가 상상한 대로 아름답지 않을 수 있지만 그 사랑은 우리 삶의 기쁨과 의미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사랑은 여정이고 삶의 각 단계마다 배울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만 머물 수 없고 앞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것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고 그분을 믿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올바른 사람과 올바른 시간에 이끌어 주십니다. 때로는 두려움과 걱정이 우리를 새로운 사랑을 찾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지만 바로 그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용기와 평안을 주셔서 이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사랑을 찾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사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으면 평화로운 마음을 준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마음을 돌보며 행복으로 가득 찬 삶을 살면 사랑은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삶에서 배운 것들이 소중한 교훈이 되어 성숙하고 행복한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신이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과거의 부족함을 채우려 하기보다는 성숙한 관계를 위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과 사랑 속에서 살도록 축복하셨습니다. 새로운 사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다른 사람을 맞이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기회와 축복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인내하며 올바른 시기를 기다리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시며 우리 삶을 완성할 사람과 시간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마음을 열어 새로운 사랑을 맞이하세요. 당신은 행복한 삶을 살 자격이 있으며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을 살 자격이 있습니다.